선물 준비해 왔습니다. <laughs> 자, 지금부터 생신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. 아이고, 예, 저쪽에 생일자 받으신 분인데 빨리 나와주세요. 선물 하나 드릴게요. 시작! 사랑합니다. 아이고, 그래요. 박수. 예. 우리가 젊을 땐 생일날이 다가오면 아이고 이제 나이가 먹는구나 하고 걱정했는데 이제는 어떻게 해요? 해마다 생일 다가올 때마다 어때요? 기분 좋죠? 예, 왜? 그렇죠! 예, <laughs> 멋집니다. 아, 우리 성님 진짜 그런 게 너무 멋지다. 우리 선생님 빨리 나오세요. 살아있구나 하신 분 빨리 나오세요. 선물 하나 드릴게요. 빨리 오세요. 이거 안 나오네. 음악이 안 나오네요. 아, 박수 한번 주세요. 하이, 하이. 우리 이 나오세요. 우리 장로님이세요? 아이고야. 교전에 그러니까 여러 가네. 아이고, 장로님 즐거우신가요? 아유, 한번 춤 한번 추겠습니다. 하이. 그래서 오늘은 자, 생일잔치 즐거운 시간 갖기 위해서 지금 현재 모든 근심을 내려놓고, 근심을 내려놓고 다 함께. 아, 역시 근심을 내려놓고 차차차 할 때, 자, 여러분 이래보세요. 차차차 차차차. 다시 가겠습니다. 근심을 내려놓고 다 함께 차차차 차차차. 남성분만 하겠습니다. 남성분이 차차차를 이렇게 엉덩이 흔들면서 잘 못하면 내보내겠습니다. 빨리 식당으로 가서 밥 드시라고. 자, 남성분만 가겠습니다. 근심을 내려놓고 시작! 근심을 내려놓고 다 함께 차차차 차차차. 야, 박수 한번 주시죠. 오늘 생일 받으신 분들 박수! 박수! 근데 우리 선생님 인물이 너무 잘생긴 관계로 선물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못생긴 사람은 선물 주기 때문에.